안녕하세요. 스포츠 읽어주는 누나입니다. 금요일에 미세먼지가 심해서 크보 4경기가 취소가 됐죠. 토요일에도 더블헤더 1차전 경기가 또 취소가 되고 2차전 경기 중에서는 4경기만 진행이 되었고요. 분석글을 정리해서 올리는 입장에서도 무엇을 어떻게 올려야 할지 감이 안 오더라고요. 멘붕의 주말이었습니다. 또 마침 제가 입원을 해가지고 더 정신이 없네요. 일요일 오늘 또한 더블헤더 경기가 펼쳐진다고는 하지만 언제 어떻게 취소가 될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다들 건승하시길 바라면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5월 9일 KBO 한국 프로야구 삼성 롯데의 3연전 중 마지막 경기와 나머지 8개 팀의 9일 예정된 더블헤더 경기 중 2시에 예정되어 있는 1차전 4경기까지 총 5경기의 경기 분석입니다. 5경기 분석이다 보니 영상 자체가 조금 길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 느린 말투가 지루하시면 1.25배속으로 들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더욱 힘내서 분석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가족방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영상을 모두 수작업으로 이제 한두 개 정도만 간신히 올리고 있기 때문에 가족방에 오시면 영상으로 만들지 않은 분석들 제가 또 열심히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오셔서 같이 보시고 저한테 픽 조언도 해주시고 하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이라도 환영합니다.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놀다 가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경기 삼성 라이온즈와 롯데자이언츠 경기입니다. 대구 삼성의 홈에서 펼쳐지기 때문에 이제 7일, 8일 경기 모두 유일하게 진행이 되었었고요. 7일 경기 삼성이 4대1로 승리, 8일 경기는 롯데가 8대9로 승리했습니다. 삼성 18승 12패 기록 중이고요. 롯데는 12승 17패 기록 중입니다. 롯데가 경기 초반 좋은 출발을 했었지만 2회 말에 대거 실점을 했고요. 오재일 선수한테 3점 홈런을 맞고 더 위기에 빠졌었지만 9회 초 극적인 역전승을 이끌어내게 되었습니다. 9일 경기 선발은 삼성은 최재흥 선수, 롯데는 노경은 선수입니다. 최재흥 선수가 조금 나은 기량을 가지고 있고요. 9일 경기에서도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어제 경기는 롯데가 승리를 가져가기는 했지만 전체적인 타선에서는 삼성이 앞서고 있고요. 안정적인 선발인 최재흥 선수가 롯데의 타선을 틀어막고 삼성의 타선이 살아나면서 더욱 좋은 경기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기아타이거즈와 두산베어스 경기입니다. 상대 전적이 두산이 기아에게 강한 모습입니다. 또한 어제 열렸던 경기에서도 5대11로 두산이 승리를 했습니다. 기아 13승 15패로 8위, 두산 14승 14패로 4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 두산은 안타를 20개를 기록했는데요. 그대로 승리로 이어졌고요. 5대5로 두 팀이 팽팽하게 맞섰지만 7회 초 장승현 선수의 한방에 승부를 갈랐습니다. 또 중요한 순간인 9회에 김재환 선수의 3점포를 보태서 이제 승리를 확정지었는데요. 선발 최현준 선수가 5피안타 5실점으로 흔들렸지만 불펜이 기아를 잘 막아주며 승리를 챙겼습니다.
9일 경기 선발은 기아는 임기영 선수, 두산은 곽빈 선수입니다. 두산 선발 곽빈 선수 이번 시즌 나쁘지 않은 경기력이죠. 한 경기 나오긴 했지만 4.1이닝 던지고 2.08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반면에 기아 임기영 선수는 시즌 4경기 출전해서 2패, 9.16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좋은 모습은 아니죠. 최근 두산 타선이 기아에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선발진에게도 많은 기량 차이로 두산이 좋은 모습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점수 조금 많이 나올 것 같네요. 오버 경기 예상합니다. 다음은 LG 트윈스와 한화이글스 경기입니다. 어제 경기 11대2로 홈팀 LG의 승리였습니다. LG트윈스 16승 12패로 2위, 한화이글스 12승 16패로 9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LG 정찬헌 선수의 호투와 장단 11안타를 때려낸 LG의 타선을 앞세워서 아주 완벽한 경기를 펼친 LG트윈스인데요. 채은성 선수 5회 역전타, 8회 투런포를 쏘아올리며 굉장한 화력을 보여줬죠. 로베르토 라모스 선수 또한 5회 3점포를 포함해서 4타수 2안타 3타점으로 타격감이 많이 올라온 모습이었는데요. 9일 경기는 어떤 모습일까요? 선발은 LG 이민호 선수, 한화는 김민우 선수입니다. 이민호 선수 아직 어린 선수죠. 기복이 조금 있는데요. 올 시즌 3경기 1승 2패 12.2이닝 소화하면서 평균 자책점 9.24입니다. 근데 한화 상대로는 오히려 1승을 챙겼던 모습이기는 합니다만 9일 경기에서도 잘해줄지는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한화 김민우 선수는 이제 전체적으로 호투 중입니다. 6경기 3승 1패 32이닝 소화하면서 3.86의 평균 자책점으로 나쁘지 않은 모습이지만 5월 되고 나서 컨디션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1승을 챙기기는 했습니다만 5월의 평균 자책점은 7.20입니다. 마운드 자체로 봤을 때는 김민우 선수가 경험도 그렇고 더 나아 보이기는 합니다만 LG 타선 지금 굉장히 불이 붙은 상황이거든요. 또한 이제 불펜진도 엄청 탄탄하고 좋은 모습이죠. LG의 승리 또한 오버 경기 예상됩니다. 다음은 SSG 랜더스와 키움히어로즈 경기입니다. SSG와 키움의 8일 경기에서는 키움이 9대2로 승리를 했죠. 키움 3연승 중입니다. 굉장히 잘해주고 있네요. SSG는 14승 14패로 4위, 키움은 14승 15패로 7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는 키움이 압도적으로 좋은 모습이었는데요. 김혜성 선수 투런포를 포함해서 4안타를 때렸습니다. 초반부터 우위를 가져간 경기고요. 또 선발로 나왔던 최원태 선수 굉장히 잘 던져주면서 SSG를 잘 틀어막아줬죠. 분위기 자체가 키움이 참 좋아졌어요. 경기력 정말 많이 올라와 있기도 합니다. 9일 경기 선발 SSG는 정수민 선수, 키움은 요키시 선수입니다. 정수민 선수 평균 자책점이 15.88입니다. 조금 힘들 것 같죠. 그리고 지금 키움 타선이 불타고 있는 만큼 9일 경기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반면 요키시 선수, 에이스 선수죠. 이번 시즌 6경기 3승 2패, 35이닝 동안 3.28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5월 되어서 조금 어려워하는 모습이긴 합니다만 워낙 좋은 피칭하는 선수잖아요. 그리고 또한 키움은 지금 젊은 영웅들이 있습니다. 김혜성, 이정후, 김웅빈, 송우현, 박주홍, 김수환, 김동혁 선수. 타선도 든든하고 선발 또한 부담이 없이 기량을 보여줄 수 있겠죠. 키움 좋은 모습 보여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KT 위즈와 NC다이노스 경기입니다. 어제 경기 NC다이노스가 4대5로 승리했습니다. 가까스로 승리를 했죠. KT는 15승 13패로 3위, NC는 14승 14패로 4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은 2승 2패를 나눠 가지고 있고요. NC가 가까스로 승리를 했는데요. 양의지 선수가 4대4의 팽팽한 균형을 결승 솔로포를 터뜨리면서 깼고요. 결승타의 주인공이 돼서 NC에게 승리를 안겨주었던 경기입니다. KT는 3연패가 되었네요. 이어질 경기의 분위기에도 영향이 분명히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9일 경기 선발은 KT는 소형준 선수, NC는 박정수 선수입니다. 소형준 선수 4경기 출전해서 22이닝 소화하면서 4.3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박정수 선수는 이번 시즌 아직 실점이 없습니다. 한 경기 나왔죠. 5이닝 던져줬고 4삼진 5볼넷입니다. 그치만 박정수 선수는 기복을 조금 보이는 선수이기 때문에 방심할 수는 없겠습니다. 두 팀의 타선은 비슷한 활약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도 NC 타선이 조금 압도적으로 홈런을 많이 가져가고 있는 만큼 이어질 경기에서도 NC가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5월 9일 KBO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조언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가족방 주소가 있어요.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올킬하시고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